목사님, 이번 주 주의 은혜입니다의 설교는 어떤 마음으로 준비된 설교였을까요?
2020년 마지막 주일 설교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제 2020년을 돌아보면서 또 2021년을 준비하는 그런 입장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였을까를 고민 잠깐 했어요. 그러면서 제일 중요한 게 우선 나부터도 제일 중요한 게 뭐겠는가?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가 생각되고요. 우리가 지금 삶이 좀 어렵지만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늘 의식하며 살고 있는지, 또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는지, 내가 하는 모든 삶 어떤 이제 언행 심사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 앞서고 있는지, 혹시 내가 먼저 앞서는 건 아닌지 돌아보면서 제일 중요한 것이 2020년을 돌아보면서 아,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라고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또 2021년을 또 이제 계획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앞세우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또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날의 삶을 보면 은혜가 존재보다 앞선다는 말이 막연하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나와 남을 대할 때 그에 대한 주님의 은혜보다 그 존재가 더 먼저 보이니까요. 이럴 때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까 말씀을 나누면서 신명기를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 신명기 29장 4절에 보게 되면 깨닫는 마음, 보는 눈, 그리고 듣는 귀, 이걸 말씀을 드렸는데, 중요한 것이 사람을 보는 그런 눈이 아니겠는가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사람 하게 되면 뭐 man, mankind, human being 이렇게 말하는데 저는 human being이 아닌 것 같은 거예요. being이 아니라 human becoming이 아닌가. 사실 이런 용어도 있긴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은 완성태가 아닌 거예요. 되어져 가고 있는 존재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나도 마찬가지고 모든 사람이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서 되어져 가고 있는 사람이 아니겠는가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런 입장에서 이렇게 노아도 하나님께서 완성태가 되었을 때 뭔가 갖춰졌을 때 만난 게 아니라 그냥 자연인 노아였을 때 하나님께서 만나주셨거든요. 가까이 오셨고 또 방주 말씀을 주셨고 오래 참으시면서 노아가 노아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그런 입장에서 나도 마찬가지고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심을 해서 요만큼 내가 된 건데, 그렇다 한다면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보는 눈도 사실은 깨닫는 마음 가지고 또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눈, 하나님께서 보시는 눈, dove's eye 이렇게 하잖아요. 그 비둘기의 눈, 하나님께서 비둘기 눈으로 본다 이렇게 했는데, 그런 눈과 또 그런 귀를 가지고 사람들 만나는 게 어떻겠는가. 이제 그 나를 보면, 내 모습을 보면서 다른 사람을 보면 불쌍히 여길 수 있지 않겠는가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제일 중요한 거, 사람은 human being이 아니라 human becoming이다. 이게 이 마음속에 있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
독담이 아닌 덕담이 흘러나오는 품위 있는 성도가 되려면 나 자신이 주님 앞에 서 있는 한 존재라는 것을 깊이 깨달을 것이 먼저겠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를 위해 격려와 조언의 말씀을 해주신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이걸 들으면서 제가 엊그제 이제 집사람하고 같이 이제 밥을 먹다가 그때 그냥 소리 지르면서 <laughs> 막 싸웠던 얘기가 있어가지고, 아이고, 이거를 내가 또 정답을 말하면서 내 아내가 보면은 장신이나 잘하시오 <laughs> 할 것 같은 그 마음이 듭니다. 말을 한다 하더라도 말이죠. 좋은 덕담을 말한다 하더라도 그 이 어조와 또 표정과 그 높낮이가 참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사랑해요 이거보다 사랑해요 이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 좋은 말이라 하더라도 이 얼굴의 분위기와 정말 좋은 마음판을 가지고 좋은 마음을 결을 가지고 말하는지 이게 중요한 것 같은데, 저는 그 생각을 한번 해봐요. 이렇게 우리 그렇게 하잖아요. 젊은 친구들한테 다 너를 위해서 하는 소리야 하면서 이제 이렇게 정말 마음에 있는 말들 그 쓴 뿌리까지 다 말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어른들은요, 그거 안 했으면 좋겠어요. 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있는 이 정답을 말하기보다, 제가 종종 이런 말씀 많이 드리는데, 정답을 말하기보다는 그 친구의 마음을 좀 읽어주세요. 이 말을 하고 싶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덕담이란 건 뭐냐면 그 친구의 마음을 읽어주는 거예요. 제가 한번 써오기도 했습니다. 근데 오늘 다 못했는데 그중에 이런 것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인들이 신앙 안에 없는 사람들도 예쁜 말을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이제 덕담의 베스트 뭐 뽑아봤어요. 이렇게 늦지 않았어요. 천천히 해나가면 틀림없이 이룰 겁니다. 힘내세요. 딱 들으면은 듣고 그냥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두고두고 생각나는 그 말이 덕담입니다. 그냥 사이다 말이 아니라 사실 오래 두고 듣고 싶은 그런 얘기거든요. 이런 얘기가 필요한 거예요. 또 이렇게 이건 정말 어떤 시인이 했는 것 같아요. 꽃처럼 웃고 새처럼 노래하고 구름처럼 자유롭고 하늘처럼 평화롭기를 바랍니다. 아유, 이렇게 하면 <laughs> 세상에 해다 까먹을 것 같은데 이런 얘기 들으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 거예요. 네, 두고두고 생각날 것도 같고요. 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요즘 이제 이렇게 예수 안 믿는 분들도 이런 말 얘기 많이 할 것 같은데, 노력한 것보다 더 큰 소득 얻으세요. 그럼 저는 이제 웃겠지만 그러나 기분이 나쁘지 않은 거예요. 사실 소망이 담긴 거거든요. 사실 이제 항상 뿌린 것만 거두는 것이 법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얘기 듣고 싶은 게 있는 거거든요. 요즘 젊은 친구들 이런 말 좋아합니다. 덕업일치 해서 얼떨결에 큰 성공 거두세요. <laughs> 이런 말도 있다고 그래요. 덕업이 뭔지 아십니까? 이게 덕후는 지가 정말 좋아서 하는 거예요. 근데 지가 더 좋은 거, 우린 그런 말 하죠. 그거 밥이 되겠냐, 뭐 돈이 되겠냐 하지만 지가 좋아서 하는 건데 이것이 업이 돼가지고 성공하는 거예요. 얼떨결에. 이런 말이에요. 덕질과 직업을 합쳐서 덕업이라고 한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덕업일치해서 네가 좋아하는 일을 해서 그 돈 되고 그것도 얼떨결에 성공해라. 얼마나 좋은 말이겠어요. 애들한테 이런 말을 한다거나.
또 이렇게 남 시선 상관없이 하고 싶은 거 다 해보는 한 해 되세요. 저 이렇게 되고 싶거든요. 전 눈치 보는 게 제 일이에요. 근데 이렇게 소망이 있는데 이런 말 툭 하면은 웃으면서도 그냥 마음이 좀 이렇게 좀 따뜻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을 것 같습니다. 또는 이렇게 복과 덕을 많이 지으시기 바랍니다. 받으세요가 아니라 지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말. 그리고 오늘 나눈 말씀이 뭐냐면 모두가 주의 은혜입니다. 또 오직 예수뿐입니다. 이런 말들이 됐으면 좋겠다 생각을 한번 해보거든요. 지금 빡빡한 시대고 정말 추운 시대고 따뜻한 방 안에 있으면서 추운 시대입니다. 이 옆구리가 시린 시대지요. 근데 이렇게 추운 이 옆구리 시린 이 시대에도 좋은 분들로부터 좋은 덕스러운 말, 독담이 아닌 덕담이 듣고 싶은 시대거든요. 이런 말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분이 제 주변에 한 분, 두 분, 세 분 있으면은 그분은 성공한 인생인데 우리 성도님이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주변의 사람들이 성공된 인생 될 수 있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은 2021년이에요. 따뜻한 한 해가 될 수 있게 덕담으로 시작하되 이렇게 오직 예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당신이 그 자리에 있어서 저는 행복합니다. 라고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도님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